안녕하세요, 시율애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율애비 시율입니다.
자, 우리 또 어제 이어 오늘도 야구장에 가고 있죠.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 왔어요.
볼파크.
아, 어제 그냥 엄청 재밌었죠. 비도 오고 이기고 비 한 방울도 안 맞고 재밌었죠?
딱 한 10방울 정도 맞고요.
아이, 10방울, 5방울, 12방울. 그지? 비 피해서 막 갔지 우리. 자, 아무튼 오늘 이기는 경기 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장 나와주세요.
나왔다.
감사합니다. 와, 우리 제로 티켓 얼마만이야, 그지? 와, 되게 좋아. 옛날에 생년월일 집어넣었었는데 지금 생년월일 안 집어넣어도 되고 전화번호 안 집어넣어도 되고 너무 좋습니다. 바코드 찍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주 마음에 들어요. 출발!
아, 지금 여기로 들어가야 돼?
들어! 이거 이어버리면 골치 아프다. 삼촌 잊어버려가지고 엄청 힘들었대. 들어, 들어, 들어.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를 찾아주신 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2025 신한솔 뱅크 KBO 리그 NC 다이노스와 3차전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백건 한화 주훈 이글스. 죄송한데 다른 거 말고 따라해주세요. 따라해주세요. 아, 그렇죠. 그렇게. 아, 머리까지.
따라하래.
너무 잘하셨습니다. 이분도 2인 식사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대스타 저랑 같이 한번 모셔볼게요.
아, 카메라가 안 나오네.
어디로 갈까요? 여기.
전해졌어.
부끄럽지만
에.
우리는 사랑해봐. 하주석!
하주석!
너가
하주석!
어리잖아 아름다운 산수.
오! 하주석!
하주석 승리를 위해 함께 외쳐라. 하주석 하주석 승리를 위해 함께 외쳐라. 하주석.
자, 말로 가나요? 문현빈! 모자 써, 싫어.
어디 갔어?
아까도 있네. 누굴 보면 애인은 재밌는 하늘.
그치?
자, 문현빈 하면 화이팅! 문현빈!
화이팅!
다시 한번 문현빈!
선수 바꿨네. 선수 바꿨어?
3루 타구 내야를 벗어납니다. 3루 주자으로 2루까지 돌아왔어요. 홈까지 1루 주자 3루 3루 세이프입니다. 문현빈의 2타점 적시타가 터집니다.
야, 창희는 엄청 빠르다.
하지만 나보단 느려.
말이 되냐? 너 나한테도 안 되는데.
그때 모래밭이었잖아.
너 세대원도 안 돼.
어?
최강한 나의 승리에 오, 나는 행복합니다.
아직 아니야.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이글스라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누구야?
아까 시구했던 사람 시구.
어? 지금?
시구.
7연승 원하십니까?
누구야?
자, 다른 갈게요. 조금 더. 아, 일단 바운스 좋아. 바운스 좋아. 다른 분 갈게요. 안동이도. 오른쪽, 오른쪽. 아,
어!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어린이! 오케이, 김병지. 문제 드리겠습니다. 문제 보여주세요.
문제, 문제, 문제.
정답은요? 2번 참 잘했습니다. 선물 드리겠습니다.
장시율!
됐다.
장시율! <laughs>
와.
전광판 완전 나가서 모자까지 받고. 줘라, 모자 아빠 줘라.
내가 왜? <laughs>
58 받으면 아빠가 받으면 되지. 너무 작은 거 쓰지. 아, 아빠 아들 덕 보는 거야? <laughs> 김태원!
이게 되네. <laughs>
<laughs>
또 밀었지 이제?
어?
됐지? 됐지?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시작!
하나의
8! 6!
달려라. 카메라 온다.
0!
되게 열심히 해야겠다. 카메라 와. 열심히 해야 되겠어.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오, 슈리! <laughs> 아, 2, 2, 예! 아따, 혼나! 계속 나와? <laughs> 예! 안타, 안타! 2, 4, 소리 질러!
7연승!
끝났어!
오늘 이긴 소감 어떤가요?
빨리요, 빨리.
전 좋았습니다.
어, 안녕.
이긴 소감 어떤가요?
어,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
우리 사인 받자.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저요.
아, 한화 오늘 이겼습니다.
7연승.
몇 연승?
7연승.
자, 아, 이 기세로 계속 갔으면 좋겠어요. 그죠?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정답. 사이즈는 뭐예요?
이거 저희 사진 좀 남겨야 돼서 한 번만 애기가 들고 있는 것만 찍을게요.
아, 네. 아, 네. 이거 드려야 되는데.
이거 들고.
사진.
하나, 둘, 셋. 네.